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자, 오랜만에 썬도그를 좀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나온 소식을 한번 보면은 유월 삼일에 오케이엑스에서 이 썬도그가 유에스디티 무기한 선물 거래 페어를 상장 폐지를 좀 했었죠. 어, 그래서 유월 삼일 날 그런 이슈가 한번 있었고, 어, 최근에 또 거래 이 뉴스를 살펴보면 딱히 뭔가 없습니다. 없는데, 자, 저스틴 선 코인이 바로 밈코인이 이 썬도그죠. 그래서 최근에는 트론 나스닥 상장한다라는 이런 뉴스, 트론 토큰 비축 기업 만들 듯, 앞으로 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한번 어, 밈코인인 저스틴 선의 밈코인인 썬도그 한번 반응이 나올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그리고 이제 더 자세한 정보는 제가 소통방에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고요. 현재 이 썬도그를 보시면은 거래 대금이 어디서 많이 터지고 있냐면 코인업에서 많이 터지고 있어요. 코인업에서 거래 대금이 사십오 퍼센트나 터지고 있기 때문에 코인업 거래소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코인업 거래소가 되겠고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이 썬도그는 영 점 거진 사 달러까지 갔다가 영 점 영사 달러 거진 완전 어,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떨어졌죠. 그런데 지금 바닥 구간은 예쁘게 좀 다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봐야 될 거는 단기적인 목표가를 좀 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일단 지금 시청하고 가시는 분들만 위해서라도 제가 목표가 좀 말씀드리는데요. 이거 자, 어디까지 상승 나올 수 있냐면 단기적인 추세, 자, 여기까지 추세 상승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영 점 영육공삼일이죠. 그럼 지금부터 잡는다고 하더라도 십일 퍼센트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어, 지금 현재 여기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박스 구간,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힘이 들어, 들어올린다면, 어, 충분히 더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요. 뭐 중기 장기적으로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는지 요거는 이제 제가 소통방에만 여러분들께 또, 어, 우리 구독자분들 혜택으로 알려드릴 건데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올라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최근에도 나스닥 상장사의 웬일 세력들의 의도 드러났다라고 하면서 퍼치 펭귄 올려드렸고 육 일 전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추세 변고점 타죠. 딱 말씀드렸고요. 자, 보도록 할게요.
하락 추세선에서 바로 뭐 크게 해서 슈팅 나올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슈팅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분명히 말씀드렸고 그림대로 그대로 진행이 돼요. 자, 그래서 또 며칠 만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타점이 또 발생했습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영상 끝까지, 아, 시청하시면 방법 알려드리고 있, 있으니까요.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수익 내고 싶으셔가지고 저한테 문자 주셨던 분들, 자, 한번 보세요. 스톰엑스 제가 유월 이십오일 오전 일곱 시경에 또 문자 주신 분에게 선물 보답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증거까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여섯 시 사십구 분이었죠. 이십오일, 이십오일 여섯 시 분 스톰엑스 여섯 시 사십구 분 스톰엑스 팔 점 오 매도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자 보세요. 이십오 일이죠. 오전 일곱 시경 약 여섯 시 오십 분경 팔 점 오 왔었고요. 그리고 십 일 분명히 왔죠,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또 이십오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 그리고 시청하시는 분들께 이런 타이밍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음 코인 어떻게 잡을 수 있냐 보시면은 공일공 이칠삼사 육일오일로 이렇게 지금 보시는 코인 문자 주시면은 다음 급등 코인 타점 또 잡아드리고요. 지금 현재 물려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대응 방법 도와드립니다. rebalancing이라든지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이런 코인에 대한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방법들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잘 모르는 거 있으신 것도 저한테 다 문자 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께 답변 드리고, 그리고 소통방 참여. 자, 이거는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드리는 좀 혜택인데, 어, 지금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만 브이아이피 정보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또 수익 낼 수 있는, 길게 수익 낼 수 있는 이런 코인들 타점까지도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물린 종목 대응이라든지 상장 관련 정보라든지 브이아이피 정보 지금 문자 주셔야지 여러분들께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다는 점 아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물려있고 누군가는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나도 이제 한번 수익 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코인판은요 냉정합니다. 타이밍 놓치면 그냥 구경꾼이에요. 뭐 저기서 살걸 저기서 팔걸 이 말 이미 여러분들 몇 번이나 하지 않습니까? 그거 오늘 또 반복할 겁니까? 이번에 문자 한번 보내가지고 진짜 제대로 된 전문가와 함께 진짜 제대로 된 정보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요 여러분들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 정보 혼자 찾으려다가 늦은 적 많잖아요. 다들 혼자서도 잘할 수 있겠지 하고 하다가 결국 물리고 후회하고 깡통 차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 번만 문자 줘보세요. 어떤 건지 궁금해서 그거 하나면 됩니다. 그 작은 행동이 이 계좌를 키는 숫자를 달라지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 인증샷 보면서 아 나도 저때 들어갈 걸, 이거 이제 그만하시고 이 기회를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은 냉정합니다. 그래서 그냥 구경꾼, 그리고 이제 행동으로 보이는 사람, 문자 보내는 사람, 그게 차이를 만듭니다, 여러분. 그래서 아직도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이거 경험해 보시고 아 진짜 그때 문자에서 다행이었다라는 말 당신 입에서 나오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